감사합니다. <laughs> 자. 아, 네.
그렇습니다. 저는.
와, 여러분, 와중에 하트가 124만 6,500, 1200이.
1200만, 1200만.
와, 1200.
맞지? 1, 100, 1000만, 10만, 100만, 1200만 맞지?
네, 1253만. 와.
자, 1200만 찍었으니까 애교 한번 보여주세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러니까.
내가 시켜놓고 내가 미안해요. 아니야, 좋았어.
아니요.
귀여웠어. 눈웃음 귀여웠어.
좋아.
우리 엄마가 형 눈웃음 되게 좋아해.
오늘 형원이 어머니께서 오셔가지고,
되게 좋아하셔.
셔누야, 나는 네 어색한 웃음이 참 좋다. 어머니, 저 좋아서 웃는 거 좀 가끔은 좀 끼 부리는 거거든요. 아니야, 아니야, 어색한 웃음이 좋아. 이러시고. 네.
아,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.
그랬습니다. 네.
저 없을 때.
네.
아, 되게 좋아해요. 어머님이, 아버님이.
네. 저도 너무 좋아합니다.
되게 좋아해요. 아, 너무 좋았어요. 1200만 기념으로. 저 감기 안 걸렸어요. 비염이 있는데.
지금 저기 10만 명이 보고 계신 게 기념으로 애교 한번 보여줍시다. 아, 네. 자. 아, 네. 귀여웠어.
뭔가. 그러니까 나도 좀 <laughs> 아니, 나 하는 건 상관없어. 근데 난 좀 내가 했을 때 귀여웠으면 좋겠어요.
아니, 귀여워. 아니, 그러니까 귀엽다기보다 예쁘지. 나는 좀 귀여운 거는 이제 애교했을 때 귀여운 거는 저기 원호도 귀엽고 주헌이, 창균이, 기현이도 귀엽고.
귀여웠으면 좋겠어요. 우리 빼고 다.
근데 너랑 민혁이 좀 예쁜 느낌. 나는 잘 모르겠어.
<laughs> 나도?
<laughs> 난 잘 모르겠어. 내가 봤을 때.
나도?
예. 형원, 현우 다 귀엽대요.
아, 감사합니다.
예. 이제 귀엽다는 말이 뭔가 이제 뭐 좀, 예.
그냥 다 좋다는 얘기를 그렇게 표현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.
예. 아, 그렇죠, 그렇죠.
그냥 이게 뭐,
예. 웃겨요. <laughs> 이렇게.
아니, 아니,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.
제가 이렇게. 예.
나나 형이 뭔가 이게 귀여워서 귀엽다 한 게 아니라 그냥 귀여워. 약간 뭔가 좋아.
아,
이거를 귀엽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는 것 같아요. 우리가 애교를 하니까 그런 거 아닐까.
아, 이제.
이게 뭔가 난 주헌이가 애교할 때 보면 진짜 너무 귀엽거든요. <gasps> 진짜 막 이게 바로 말이 나와.
귀엽죠, 귀엽죠.
귀여워 이렇게. 아, 귀여워요.
아니,
그런 얘기 한 거예요. 귀여워요, 귀여워.
그래서